안녕하세요. 팜레민입니다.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제가 베트남 주식 계좌 개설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베트남에서 증권회사는 약 70개 회사 정도 있는데요. 사실 70개 회사 중에 그 어느 회사에서 다 신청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경험 있는 회사는 두 가지 회사 예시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그 첫 번째 회사는 SSI 회사입니다. 이 회사는 지금 증권사 분야에서 인구업계입니다. 이 회사 계좌는 신청하기 위한 그 첫 번째 단계 준비해야 하는 거는 여러 그 신청자의 그 여권 사본, 그리고 근데 지금 여러분은 외국인이라서 그리고 베트남에서 거주하고 있지 않으니까 그래서 한국에서 있는 베트남 대사관 아니면 베트남 영사관에서 그 여권 사본은 영사 인증은 받아야 해요. 이 프로세스는 사실 직접 그 영사관이나 대사관 가서 인증받을 수 있는데 아니면 직접 할 수 없는 경우에는 업체한테 맡길 수 있어요. 근데 혹시 업체한테 맡기면 아마 비용은 조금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다음에 그 여권 복사본 인증 받기 후에 그거는 스캔하고 SSI는 그 영업 직원한테 이메일로 보내면 됩니다. 근데 혹시 여러분은 그 개인 투자자 경우에는 그 individual client sale team이 있습니다. 그 팀에게 그 이메일로 보내면 그리고 포함해야 하는 정보는 그 신청자의 이름 그리고 개인 주소, 그 거주 주소예요. 그리고 전화번호, 이메일 주소 이렇게 보내면 됩니다. 이메일 보낸 후에 그 SSI 영업 직원은 여러분 서류는 확인한 후에 혹시 문제 없으면 이메일 통해서 그 신청 서류 세트 이메일로 다시 보낸 거예요. 그리고 신청자는 그 신청 서류 세트는 받고 인쇄하고 직접 작성하고 서명해 주시면 됩니다. 그거 다 완성한 후에 영사 인증 받는 그 여권 사본 그 같이 우편으로 직접 그 베트남 SSI 영업팀한테 보내면 됩니다. 그리고 그 베트남에서 SSI 영업직원은 서류 다 받고 총 시간은 약 2, 3주 정도 걸릴 수 있습니다. 그거는 그 등록 프로세스는 완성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회사 그 VN Direct입니다. VN Direct도 지금 베트남 증권회사는 top 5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.
이 회사는 VNDirect와 SSI는 계좌 개설하는 방법은 조금 다른데요. 그 VNDirect는 첫 번째 준비하는 단계는 그 증권 거래 계약은 진행해야 합니다. 증권 거래 계약은 영어 그리고 베트남어 그 두 가지는 진행하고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 다운로드하고 작성하고 사인하고 그리고 SSI 똑같이 영사 인증 받는 그 여권 사본 그거 다 합쳐서 그 VNDirect한테 보내면 됩니다. 그리고 따로 그 증권 거래 번호도 등록해야 합니다. 혹시 그거 여러분 직접 해도 되고 아니면 그 VNDirect 통해서 진행해도 됩니다. 혹시 VNDirect 통해서 진행하면 그 위임장 하나 더 필요합니다. 그럼 총 서류 세트는 그 신청 세트, 그리고 영사 인증, 그 여권 사본, 그리고 거래번호 신청서, 그리고 VNDirect 한테 그 위임장 이렇게 보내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 단계, 그 VNDirect는 프로세스 중에 그 여러분은 간접 투자 계좌 IICA 신청해야 합니다. 이 경우에는 사실 그거는 어렵지 않아요. 그냥 국제은행 아니면 한국은행을 베트남에서 법인이나 아니면 그 지점 운영하고 있는 은행 그 등록하면 됩니다. 사실 IICA 계좌, 간접투자 계좌 보유하면 베트남에서 혹시 투자하는 경우에는 유리한 점은 너무 많아요. 여러분은 외국인이라서 그 간접투자 계좌 통해서 사실 돈 들어가는 거와 가져가는 거는 아주 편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. 방금 제가 SSI 그리고 VNDirect는 예시로 그 베트남 주식 계좌 개설 방법에 대해 설명했습니다. 그리고 이 영상 밑에 그 링크 있습니다. 이 링크 클릭하시면 그 베트남 증권회사 정보, 그리고 주식 거래 수수료, 그리고 그 증권 계좌 개설 방법, 그리고 참고 서류 다 있습니다. 이거 클릭하면 다 참고할 수 있고, 그리고 제가 그 VNDirect 그리고 SSI 영업 담당자 그리고 연락처 다 같이 있습니다. 특히 SSI 담당자는 한국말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은 편하게 상담 받을 수 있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정적인 베트남 사업 투자하기 위해 베트남 사회 경제, 베트남 시장 사업에 대해 기본적인 이해 그리고 자료 아주 중요합니다. 저는 시원스쿨에서 베트남 비즈니스 전문가 교육 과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 교육 과정을 통해 그 베트남 사회 경제 그리고 베트남 사업 시장의 기본적인 유익한 정보 그리고 자료, 그 베트남 시장 조사 분석 방법에 대해 공부하고 확보할 수 있습니다. 베트남 사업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